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MC B.O.K와 함께 쉽고 빠르게 경제금융 상식 배울 준비 되셨죠? <laughs> 그럼 출발! 요즘 사람들 일본 여행 정말 많이 가죠. 여행을 하면서 우와 엄청 싸다 하고 느끼잖아요. 자세히 보면 가게 메뉴판에 적힌 가격은 그대로인데도 말이죠. 이렇게 외국에서 물건값이 유독 저렴하거나 비싸게 느껴지는 배경에는 바로 환율이 있습니다. 환율이라는 건 한 나라 돈과 다른 나라 돈의 교환 비율, 쉽게 말해 외국 돈의 가격표예요. 예를 들어 현재 1달러의 환율이 1,400원이라면 미국 돈 1달러를 우리 돈 1,400원과 맞바꿀 수 있다는 뜻이죠. 개념만 놓고 보면 생각보다 단순하죠. 그런데 이 환율은 가만히 고정돼 있지 않고 맨날 오르락 내리락 춤을 춥니다. 왜 그럴까요? 돈도 시장에서 사고 팔리는 상품이라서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값이 변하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인기에 따라 가격이 출렁인다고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때는 다들 미국 달러를 사고 싶어 할 때가 있어요. 미국에 투자하고 싶거나 세계 경제가 불안해서 달러를 안전자산으로 생각하는 경우죠. 그러면 달러의 인기가 올라가니 달러 값이 오르고 1달러를 사는 데 필요한 원화 액수도 쑥쑥 올라갑니다. 반대로 달러를 팔고 원화를 가지고 있으려는 사람이 많아지면 달러 값이 내려가고 환율도 떨어져요. 그렇다면 환율이 변하면 우리 일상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우선 해외여행 갈 때 환전을 해보면 바로 체감합니다. 예를 들어 원달러 환율이 높아지면 같은 원화로 바꿀 수 있는 달러가 줄어드니 해외에서 쓸 돈이 그만큼 줄어들어요. 예전엔 10만 원을 바꾸면 100달러를 손에 쥐었다면 이제는 80달러밖에 못 받는 식이죠. 현지 가격이 같아도 더 싸거나 비싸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수입 물건 가격에도 영향이 큽니다. 우리나라에서 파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부품이나 휘발유처럼 외국에서 사오는 상품들은 값을 달러로 치르겠죠. 이때 환율이 올라 달러가 비싸지면 이전보다 더 많은 원화를 지불해야 하니까 결국 물건값이나 기름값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환율이 높을 때 좋은 점도 있어요. 우리 돈 가치가 낮아졌다는 말은 곧 외국 돈의 가치가 높아졌다는 뜻이니까 외국인 눈에는 한국 상품이 더 저렴하고 매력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오르면 우리 수출 기업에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해외 고객들이 오, 한국 물건 저렴하네 하고 더 많이 살 수도 있으니까요. 반대로 환율이 떨어지면 상황이 정반대가 됩니다. 해외여행 가는 입장에서는 신나는 일이죠. 똑같이 10만 원 받고도 120달러를 받을 수 있다면 기분 좋지 않겠어요? 또 수입하는 과일, 전자제품 가격도 환율이 낮으면 상대적으로 저렴해져서 우리 장바구니 물가에 도움이 됩니다. 대신에 우리 입장에서 환율이 너무 낮아지면 수출로 먹고 사는 기업들은 난감해져요. 외국에서 보면 한국 물건이 예전보다 비싸게 느껴지니 판매에 불리해지거든요.
이렇듯 환율 변화는 누군가에게 이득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에겐 손해가 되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 생활 구석구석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흔히 환율을 나라 경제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온도계에 비유하기도 해요. 환율이 안정적이면 대체로 경제도 튼튼하고 예측 가능하다는 신호이고, 너무 급격히 출렁이면 투자자들도 불안해하고 기업이나 소비자 모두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한때 우리나라가 겪었던 외환 위기처럼 환율이 급변하면 경제에 큰 타격이 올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이미 배웠죠. 천천히 흐르는 잔잔한 물이 누구에게나 안전한 것처럼 환율도 롤러코스터를 타듯 급변하는 것보다는 완만하고 안정적인 흐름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니 다음에 환율 뉴스를 보실 때는 오늘 우리 경제의 체온은 몇 도쯤 될까? 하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우리 지갑 사정과 나라 경제 건강까지 살펴볼 수 있는 작은 힌트가 되어줄 테니까요. <laughs> 자, 오늘 내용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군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